자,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두 1차 방정식 A 그래프는 평행하다고 한다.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해가 무수히 많을 때 그때 a, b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무수히 많으면요, 두 식이 같은 식이 돼야 돼요. 즉 일치가 돼야 됩니다. 위의 식을요, y는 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이 식을 뭐 5를 곱해서 바꿔도 되네요. 이거를 바꿔볼게요. 자, 아래식을 5를 곱해보면은 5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b가 되고요. 자, 이 모양 나오려면 여기가 좌변으로 가면 되겠죠. 좌변 넘기면 2x 플러스 5y는 5b 이렇게입니다. 자, 이거하고 비교해보면 이렇게 같은 식이 돼야 됩니다. 2x, 2x 같기 때문에 a와 5가 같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우변에 4와 5b가 같습니다. 그러면 b값이 5분의 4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구했고요. 그 다음에 두 그래프는 평행하다고 했습니다. 자, 지우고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평행하면요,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다르면 됩니다. 이 식에서 자, 일단 기울기만 먼저 볼까요? 기울기 값이 넘어가면은 y는 마이너스 ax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a가 돼요. 이 기울기 값과 우변의 기울기 값. 자, 여기서 기울기를 보면 k 자, 넘기면 이렇게 우변 넘기면 ky가 되고요. K로 나누면은 k분의 1x이기 때문에 k분의 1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a 값 5 구했으니까 여기 대입해 보면 k분의 1이 마이너스 5가 되고요. 역수취하면 k는 마이너스 5분의 1. 상수 k 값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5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